안 돼요. 어, 네네네. 끝났어요. 지금 팬분들이 엄청 많이 오셨어요.
지금 한 분 한 분 다 이제 안고 계시는 것 같아요.
음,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와주신 팬분 너무 감사드리다. 화이팅!
플로버 보러 가요. 긴장 안 돼?
나 김장돼.
난 긴장하면 졸려. 뭔 줄 알아?
긴장했어요. 가위바위보. 빵. 가위바위보. 뭉뭉빵. 빵.
엠지샷.
어, 이, 이런 느낌이 더 낫다.
이런 느낌으로 찍어줘?
어.
알았어. 그대로 있어 봐봐요.
오!
귀엽지? 어머, 너무 귀여워.
오!